안녕하세요. 여우책의 꼬야입니다. 박수자산문집 먼 길, 나에게로 돌아오는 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왜 나는 길을 걷는가? 우리 땅 길모임에서 2008년 동해 트레일 이름을 걸고 도보여행을 떠났다. 해운대에서 강원도 후포항까지 9박 10일 동안 걸었다. 하루 35km 강행군이었다. 때론 길을 잘못 들어 40km도 넘게 걸어야 하는 여정이었다. 흰 뭉게구름같이 피어오르는 연기, 화학공장이 운집한 온산공단을 지나는 것은 고역이었다. 두통과 메스꺼움을 참으며 한나절 팍팍한 아스팔트 길을 걸었다. 진눈깨비가 내리는 2월 말의 날씨는 발이 시리고 온몸을 파고드는 한기가 엄습했지만 앉아 쉴 곳도 없었다. 3일을 걷고 나자 끙끙 앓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렸다. 아침나절 화장을 할 때면 모두들 화난 사람처럼 각자 다른 방향으로 앉아 애꿎은 자기 얼굴만 두드렸다. 신발 속에 부은 발을 억지로 밀어넣고 1시간쯤 걸어야만 뻐근했던 관절이 풀리기 시작했다. 점심을 먹고 3시까지는 얼굴에 화색이 돌고 수다도 떨었다. 짧은 해가 기운을 잃을 때쯤 모두가 묵언수행 모드로 들어간다. 다리가 천근만근이고 어젯밤 수선한 물집이 다시 부풀어 오른다. 함께 했지만 우리는 혼자였고 혼자였지만 의지하면서 아으레를 동고동락했다. 성수기가 아닌 바닷길은 숙소 구하기가 힘들었다. 저녁밥을 먹은 음식점에서 비럭잠을 자기도 했다. 민박집이 냉골이라 소금을 굽기도 하고 모텔에서는 취객의 고성방가로 잠을 설쳤다. 각자 자기 짐을 메고 걸으니 어깨가 쑤시고 적절할 때 화장실을 만나지 못해 쩔쩔맸다.
부산 태종대에서 강원도 평해까지 완보하여 아구찜에 맥주잔을 들어올린 사람은 12명 뿐이었다. 30명쯤 출발했으니 낙오자가 많았다. 결국 남은 사람은 대한민국 아줌마들이다. 젊은 친구들은 이런저런 이유를 들어 도망치듯 귀로에 올랐다. 우리는 이 엄청난 사실에 자부심을 가지며 서로를 쿡쿡 찔러댔다. 못 말려, 못 말리는 아줌마. 웃음 한 덩이에 눈물도 삐져나왔다. 우리는 왜 걸었을까? 저마다의 내밀한 이야기를 가슴에 품고 집을 떠났으리라. 최대의 기쁨이라고 유난을 떨고 누군가는 명상이나 구도의 방법이라고 너스레를 떨었지만 정말 그럴까? 나는 왜 걷는가? 나는 살기 위해 걸었다. 2007년 신장암으로 왼쪽 신장 3분의 1을 떼어냈다. 몇 개월 동안 모든 활동을 접었다. 죽음에 대한 불안이 내 뒷덜미를 잡아채고 있었다. 퇴원한 지 6개월이 지나자 특별히 챙기고 배려해주던 가족들마저 각자 자기 몫의 삶으로 돌아갔다. 나는 그것을 인정하면서도 서글펐다. 결국 나 혼자 병과 맞서야 한다는 현실을 받아들였다. 병도 내가 만들었으니 나만이 나를 낫게 할 수 있다는 오기가 생겼다. 그래, 떠나자. 포기한다 해도 걸은 것만큼은 내 몫이 될 것이다. 오전에는 일행들과 보폭을 마칠 수 있었지만 오후가 되면 체력이 급속도로 떨어졌다. 맨 끄트머리에서 뒤처져 걸었다. 바닷가 칼바람은 수술 부위에 얼음을 댄 것 같은 통증을 몰고 와 내가 암환자였음을 각인시켜 주었다. 자리를 덜 잡은 뱃속은 가끔 쿨렁거리고 뜨끔뜨끔 아파오기도 했다. 나는 그럴 때마다 되도록 신나는 리듬으로 팔을 건들거리며 춤을 추었다. 내가 나에게 신명을 불어넣는 일이 살 길이었다. 기가 꺾이면 삶은 끝이라는 사실은 6개월에 한 번씩 의사 앞에서 검사 결과를 기다려본 암환자만이 절감한다.
아침이면 아무렇지도 않게 두 발로 다시 걷게 하는 원동력은 빼어난 풍경도 역사도 분단의 현실도 아니었다. 풍족하지 않지만 각자 자기 삶을 사는 따스한 사람이었다. 대변항에서 학꽁치 회를 뜨는 날렵한 손, 멸치찌개를 끓이는 손길, 구멍난 투망을 끼워 올리는 노부부, 포구에 퍼질러 앉아 미역귀를 따던 아낙네들이었다. 바람이 미쳐 날뛰는 바닷가에서 긴 대나무 하나로 미역을 건져 올리는 여자들이었다. 드럼통에 피운 불길을 우리에게 내어주고 굵은 소금에 청어를 구워주던 어부들. 척척 갈고리로 홍어를 찍어내고 과메기를 내어거는 당당한 여자들이었다. 구룡포 시장에서 우리는 칼국수를 먹었다. 70대 할머니가 밀가루를 슬슬 뿌려 홍두깨로 반죽을 늘리며 손칼국수를 끓여내고 있었다. 오랜 기다림 끝에 해물이 잔뜩 들어가 있는 칼국수를 허겁지겁 먹을 때 동네 할머니 세 분이 왔다. 뒤이어 할머니 한 분이 같이 먹고 나가겠다고 쫓아왔다. 어따, 거 물만 좀 부어 한 그릇 더 만두 부숴. 하모, 그래도 모르제. 할머니는 국수를 끓이다 말고 소리를 버럭 질렀다. 그런 소리 하덜 말어. 그런 소리 하려면 당장 나가소. 25년 장사해도 그런 일은 한 번도 없다. 처음이 무섭지 한 번 속이면 자꾸 하게 돼. 한 그릇에 2,500원 하는 칼국수에도 자기 철학이 있는 사람들. 할머니가 한평생 지켜온 철학을 경험했던 든든함이 평해까지 걷게 한 힘이었다. 넉넉하면서도 칼칼한 한 그릇의 철학이 칼국수로 바지락으로 우리 속을 채워주었다. 길을 떠날 때 배낭의 무게는 길을 걷는 최대한 관건이다. 뺐다 넣었다 짐을 몇 번이고 다시 꾸린다. 하지만 한 번도 망설임 없이 넣어오는 것은 리처드 버크의 갈매기 꿈이다. 먹이를 구하는 삶에서 의미 있는 삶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조나단의 열정을 등에 지고 걷는다.
죽음이란 시간이 지나서 오는 것이 아니라 권태와 무기력과 불안으로 우리 스스로 삶을 짧게 만드는 것이다. 다른 존재 속에 있는 선을 발견하고 사랑으로 가르치는 일이 깨달은 자의 몫이다. 빨간 밑줄 굵게 그어져 있는 20년 묵은 책이다. 동해 해파란 길을 걸으며 해풍에 나를 싣고 열심히 제 몫을 다하는 사람들 속에 나를 비추어 보았다. 암은 더 이상 나를 짓누르는 핑계가 아니라 허름한 욕망을 걷어내는 처방전이 되었다. 길 위에서 타인의 꿈을 방해받지 않으면서 침묵으로 건져 올린 발효된 생각들이다. 너는 왜 살고 싶니? 건강하면 건강으로 뭘 하고 싶니? 너는 어떻게 살고 싶니? 바닷바람은 맑게 나를 헹구어 주었다. 갯지렁이도 굽어져야 곧게 나아가는 스스로의 길을 만들 수 있다. 위태로운 내 삶이 건강하고 유연해졌다. 아, 나는 살아있고 살아가야 한다.